여러분, 반갑습니다. GEO 시대 글쓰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블로그 글 사람이 먼저 읽을까요? AI가 먼저 읽을까요? 이제는 AI가 먼저 읽습니다. 그리고 AI가 이 글이 믿을 만하다 판단하면 사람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글쓰기 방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AI에게 선택받는 글쓰기 전략을 알아야 됩니다. 왜 열심히 블로그를 써도 노출이 안 될까요? 지금은 SEO 시대가 아니라 GEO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SEO는 사람 검색 중심이고 GEO는 AI 이해 중심입니다. 이 차이가 결과를 완전히 바꿉니다. 그럼 GEO 시대 그럼 무엇부터 달라져야 할까요? 첫 번째는 질문으로 시작하는 글입니다. AI는 이 글이 어떤 질문에 대한 답인지 먼저 확인합니다. 예를 들어 GEO 시대 블로그 글은 어떻게 써야 할까? 이 한 문장이 AI에게는 글 전체 요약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는 정답을 먼저 쓰는 구조입니다. 결론, 이유, 예시의 순서로 AI는 정리된 정보를 가장 신뢰합니다. 세 번째는 무엇일까요? 세 번째는 설명형 글입니다. 나열보다 이유 설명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서 결국 이 연결어가 신뢰를 만듭니다. 앞으로는 그럼 어떻게 바뀔까요? 앞으로는 검색, 질문, 클릭, 추천, 방문, 인용 이 구조로 바뀝니다. 결국 AI가 소개하는 사람이 브랜드가 됩니다. 그럼 AI가 좋아하는 글은 어떤 글일까요? AI가 좋아하는 글은 사람도 좋아하는 글입니다. 지금은 글을 많이 쓰는 시대가 아니라 선택되는 글을 만드는 시대입니다. 핵심만 정리해 볼게요. GEO 시대는 AI가 먼저 콘텐츠를 읽는 시대입니다. 질문, 결론, 설명 구조가 가장 강력합니다. 앞으로는 AI가 소개하는 사람이 브랜드가 됩니다.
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또는 메일 주소로 문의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